지금 하동.
Ooh, yeah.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겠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고개를 드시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야, 근데 이 티에다가요. 오, 유튜브 알프스 하동TV, 지금 하동TV를 이렇게 홍보해 주시는 거예요. 뒷모습, 지금 나는 알프스 하동으로 간다. 이 멋진 하동으로 멋진 분들께서 직접 오시라고 한 말씀씩 해주세요.
지금 코로나 여파로 많은 전 국민들이 힘든 상황인데 저희 하동은 청정지역으로 지금 되게 소문이 많이 나 있고요. 그러니까 하동으로 많이 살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귀농하러 오세요. 하동에는 이렇게 싱싱한 파프리카도 있고요. 국산바나나도 있고요. 이렇게 좋은 대추와 방울토마토도 있으니까 하동으로 많이 놀러 오세요.
팔로우를 해야지, 팔로우를. <laughs>
팔로우 꼭 구독, 좋아요.
군수님 지금 뭐 주신 거예요? 우리 차강수 선생님께? 네?
아, 이거 감 주스네, 감.
저는 왜 안 주시는 거예요?
다 먹어야지.
<laughs> 네, 사 먹겠습니다. 아, 저도 홍보대사인데. 맛이 어떠세요?
아우, 좋네요. 아주 시원하고 너무 달지 않고 매력적인데요.
네. 우리 악양 대봉감으로 만든 슬러시. 이 또 악양 대봉감이래요.
아, 악양 대봉.
네.
알죠.
새참반대기 있는 악양.
네네, 압니다.
네, 아, 갑자기.
악양에 가면 그 옛날에 뭐 좀 형편이 어려웠던 분들이 악양에 가서 그 한 집 한 집 들러서 이렇게 얻어먹다 보면은 봄이 올 때까지 다 얻어먹을 수 있다는 그런 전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역시, 아우, 역시, 역시.
<laughs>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남쪽 지방에서 제일 기름지고 옥토인 지방이 악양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거기에서 나는 악양 대봉 대봉감 시원한 아이스차. <laughs> 네, 감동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녹차 꽃빵 대봉감 천연주스 푸른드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녹차 꽃빵 포장도 너무 예쁘고 저희도 어제 시식해봤는데 정말 맛있던데 직접 개발을 하신 건가요?
예, 저희들이 직접 개발했습니다.
아, 어떤 계기로 이렇게 녹차 꽃빵이라는 걸 만들게 되셨어요?
첫째는 제가 농업인으로서 이 하동군에 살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또 우리 하동군의 대표 농산물 그 녹차를 이용한 가공 제품이 필요하다시피 해서 그 제품의 질이나 퀄리티가 일반 만주보다 훨씬 좋다고 자부하는 게 저희들이 그 크림치즈 만주를 해가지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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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림치즈요?
예, 크림치즈 만주를 해가지고
네.
이 앙금에 크림치즈가 다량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말차 그 녹차 가루를 사용하는데요. 하동군의 그 녹차 가공 공장이 있습니다.
네.
거기에서 친환경 그 녹차 가루를 가져옵니다.
네, 친환경.
그리고 또 그곳에서 생산되는 보리, 새싹보리, 그것도 약간 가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믿고 드실 수 있습니다.
예.
단점은
오늘은 매실 홍보를 조금 하겠습니다.
오, 네. 매실 홍보요.
네.
해주이소.
예. 그 하동이 왜 매실이 좋냐 하면은, 지리산 자락에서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확실히 뛰어납니다. 전국에서 많은 생산지에서 매실이 생산되지만 하동만큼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많이 나서 이 당도라든지 매실의 향이라든지 이렇게 좋은 곳은 하동밖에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하동 매실이 지금 전국적으로 인기가 좋은 겁니다.
그러게 정말 이 한 손에 두 알이 다 안 잡힐 정도로 알이 크고 굵어요.
예. 예, 맞아요.
튼실하고.
네.
자, 기온 차이가 심해서 우리 매실이 네, 더 맛이 아주 새콤달콤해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매실이 사람 몸에 어떻게 좋길래 이렇게 매실, 매실 하나요?
그렇습니다. 네. 예, 매실은 정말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신이 내린 이렇게 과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우리 몸에 소화불량이라든지 변비를 가진 사람들, 이런 소화력을 돋구고요. 그리고 여성들 피부 미용에 아주 좋습니다. 매실 엑기스를 다량으로 자주 복용하게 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향상돼서 이렇게 전염병들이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요즘 지금 코로나19에도 매실 엑기스 자주 드시면은 이렇게 면역력이 향상돼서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몸이 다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면역력도 키워주는 매실, 그 중에서도 하동 매실 화이팅입니다.
하동 매실 화이팅!
화이팅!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와, 정말 건강에 좋고 맛도 좋을 것 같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하동TV에서 나왔고요. 오, 특이하게 꿀이 있네요.
네.
어떤 꿀인가요?
이거 그냥 야생화 꽃걸이에요.
야생화요?
네. 그 지리산에 나는 약초들 꽃에서 얻은 꿀이에요.
아, 그래요?
아침에 공복에 드시면 이게 포도당 역할을 해서 뇌를 이렇게 빨리 깨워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네.
아침에 공복에 한 숟갈? 네.
그리고 피로회복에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
네. 피로회복에도 좋다.
네.
저는 이거는 정말 먹어봤어요.
네.
이거 화분이라는 거를 그때도 역시 하동분에게 제가 구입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이게 지리다원.
네.
오늘 지리다원이 여기 보니까 지리산 화개 깊은 골에서 나온 차다, 이런 설명이 예쁜 포장에 쓰여 있는데, 차 농사도 같이 하시는 거예요?
네.
그렇군요. 오늘 이 선보여 주신 차는 어떤 차예요?
이거는 이렇게 우전이라고 돼 있는데, 저희는 발효시킨 차로 뜨거운 방에서 한 열흘 정도 띄우듯이 차를 만들어요.
네, 우전. 네.
그래서 네.
매주 띄우듯이? 네.
그래가지고 그냥 공복에 드셔도 위에 부담이 없어요. 예.
네. 자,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지리산 쑥차. 그리고 매실 액기스.
네.
요 농원에서 직접 만드신 거예요? 담그시고?
저희가 직접 재배하고 저희가 직접 만든 거예요.
아, 그렇군요.
일단 부모님이 농사 짓고 계셔서 어렸을 때부터 같이 농사 지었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럼 굉장히 그렇군요. 자,
유기농 매실로 담은 매실 원액이고요. 그냥 물이나 탄산수에 희석해서 음료처럼 드시면 되고요.
물이나 탄산수에 원액으로.
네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쑥차라서 저희 산에 이제 이른 봄에 채취해가지고 만든 차거든요. 녹차처럼 그냥 우려 드시면 돼요. 따뜻한 물에.
그렇군요. 그러면 따뜻하게, 쑥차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니까 역시 따뜻하게.
네네. 저희 택배가 더 많이 나가요.
택배로 더, 아, 이미 아시는 분들은 주문하고 계시네요.
네. 네.
그렇군요. 저희도 덩달아 홍보를 하겠습니다. 네. 바나나는 야, 굉장히 크기도 길이도 길고 두껍네요.
이게 품종에 따라서 조금씩 틀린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좀 낮은 하우스에서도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서 이 나무가 나중에 크면은 한 4m 그 정도까지만 자라서 국내에서 키우기에는 좀 알맞은 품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와, 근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이 국내에서 바나나를 키워보겠다.
이제 기후가 점점 변하고요. 그래가지고 또 한 번은 저희 농장에 불이 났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파프리카를 했었는데 대체 작물을 찾다가 이렇게 바나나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저희가 바나나를 심었는데 다행히 저희 농장에 맞는 품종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지금
자, 그러면은 우리 국산 하동 횡천 바나나, 해외 바나나랑 비교했을 때 당도는 어떤가요?
네네. 당도는 지금 저희가 먹어봤을 때 전혀 뒤지진 않고요. 단지 이제 저희가 장점으로 내세울 수 있는 게 농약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이렇게 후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익히는 데 있어서 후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저희 애기들도 지금 잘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어머니들이 안심하고 자녀들에게 먹일 수 있는 그런 바나나인 것이 장점입니다.
그렇군요.
네.
아니, 그러니까 오랜 시간 그 선박에서 오는 그 파랗게 오는 바나나와는 달리 딱 먹기 좋게 그때 따서 소비자분들에게 전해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네. 예, 맞습니다.
무농약으로, 유기농으로.
네네. 네.
와.
저희 농약이 칠 필요가 거의 없거든요, 바나나는. 그래서 저희 농장에서 키울 때는 농약도 안 칠 뿐더러, 그다음에 후숙제라고 들어가는데 그런 게 전혀 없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후숙을 시켜서 농가들에게, 판매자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하동 횡천 바나나 드시고 싶은 분들은 어디서 어떻게 사야 돼요?
지금 하동 로컬 마켓에서 사실 수 있고요. 아니면 저희 농장으로 전화 주문 주시면은 저희가 키로당 이렇게 가격을 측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전화. 저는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느라 잠시 마스크를 벗었는데 이걸 주셨으니까 감사하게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어울리나요? 이게 뭘 많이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아, 저희 보건소에서 홍보를 나와서 금연과 저희가 이렇게 침매 사업 여러 사업이 있어서 사업 홍보를 같이 나와서 물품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금연에서 건강도 찾으시고 코로나 예방도 다 하시고 하시라고.
네. 하동군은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뻥튀기 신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뻥튀기. 가려지나요? 무슨 쌀?
아, 현미 쌀로 만든 현미 뻥튀기예요.
네, 하동 현미쌀이요?
네네.
아, 그렇군요. 우리 하동 하면 또 쌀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네.
왜 우리 하동 쌀이 유난히 좋을까요?
아, 물 좋고 공기 좋고 땅 좋아서 좋은 쌀을.
네, 하동 분이신가요?
네, 전 진교요.
아, 그렇군요.
네.
하동 그 기름진 땅에서 난 좋은 쌀을 드셔서 그런지 얼굴에 막 광채가 나십니다.
아, 네.
네, 오늘 이 뻥튀기는 여기 찾으시는 분들한테 서비스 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렴하게 지금 판매하고 있어요.
아, 판매. 절대 서비스는 아닙니다.
네.
판매입니다. <laughs> 네,
우리 하동을 다시 오고 싶은 그런 곳으로 하기 위해서 하동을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상세히 하동을 설명하고 주위 분들을 모시고 오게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하동 중에서도 정말 명소가 너무 많잖아요.
네.
그 중에서도 정말 이 전문가 분이시니까 특별히 추천해 주시고 싶은 명소가 있다면요.
네. 네, 예전에는 우리가 하동하면은 쌍계사, 그 다음에 하동 송림, 이곳이 송림이거든요.
네.
이렇게 했는데 우리 민선자치 시대가 시작이 되면서 패턴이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화개장터, 채참판대, 그리고 이제 이곳 송림은 우리가 그거로 지정이 돼가지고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돼가지고 국가에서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소나무를 자꾸 심고 정말 아름다운 쉬기 좋은 그런 곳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하동이 정말 아름다운 고장이고 깨끗한 고장이라는 거를 말씀하실 때 참 하동에 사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문화관광 해설사 일을 보람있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도 멋진 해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이렇게 또 우리 군수님이 이런 행사하면서 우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예, 그러는데 이런 농특산물 판매장을 열어서 오시는 분들에게 또 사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배려에 감사를 드리면서 저도
네. 군요, 맞아.
2년짜리 4일 정도 끓여가지고 6번 내려면 요리 맑아지거든요.
네.
요걸로 소금간 대신 여기다가 직접 다 간을.
소금 안 써.
아, 사흘을 끓여서.
네.
<laughs>
남해안 멸치 가지고.
네. 이렇게 맑은 장이 되면 이 장은 장대로 사실 수가 있고, 한번 먹어볼게요.
네. 네.
또 먹겠습니다. 혼자 먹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오, ASMR.
하동 전통식품 김부각 드시고 건강해지세요.
네, 고맙습니다. 이것도 택배로 다 되는 건가요, 배달이?
네, 택배 다 됩니다.
네.
우리 맹장님께서 시집 바로 가신대.
이거 먹으면 시집 간다고요?
네네.
너무 이쁘죠?
아, 지금은 제가 못생겨서 시집을 못 가.
아, 이쁜데 더 이뻐진다고.
나 소심하단 말이야. 요걸 먹고 요걸 마시면 시집을 간답니다. 아, 그러면은 요거 한 10숟가락 먹으면 어떻게 되나? 자, 자, 우리 함께 시집 가봅시다.
그래. 왜? 저는
시집 화이팅! 아, 시집 가면 안 되겠구나.
빨리.
제가 빨리 가겠습니다. 요게 뭐냐면 지리산 하옹고 일단 우리 하동군 농특산물 생산자 협의회에서 함께 만드신 거예요. 마음을 합치셔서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어보고.
건강이 높이시.
역시 몸에 좋은 건 써요. 쓴데 먹기 거북할 정도는 아니네요.
예, 예.
요거는 무슨 차인 거예요?
구지뽕 열매차입니다.
구찌뽕. 구찌뽕. 처음에 주셨던 이 하옹고.
예.
하옹고는 어떤 재료로 만든 어떤 거예요?
예, 강원은 이 원래 경옥고입니다. 전통 경옥고인데, 저희 부친이 이제 경옥고 최고 명인상까지 받으신 분이고, 여기는 이제 생지향, 백복령, 홍삼, 복밀.
네.
일주일 동안 중탕을 해갖고 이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발효, 숙성 시간이 한 1년 3개월.
오, 발효와 숙성 시간 1년 3개월이요.
1년 3개월이 지나야 단지 포장이 됩니다.
그걸 먹으면 어디에 좋은 거예요?
일단 이제 경옥고나 동의보감에 보면은 이제 그 청열, 피를 깨끗하게 하고, 예, 그리고 골수를 채워 내가 뼈를 튼튼하게 하고, 우리 오장육부를 바로 쉬어야 된다고.
네. 피를 맑게 하고, 또 뼈를 튼튼하게 하고, 또 아, 오장육부까지 바로 섰으니 제가 시집을 갈 수 있겠네요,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리산 하옹고를 검색을 하시면 바로 온라인 사이트로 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요 지리산 하옹고 드시고 건강 찾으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지리산 하옹고 드시고 건강한 생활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로나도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있을 겁니다. 화이팅! 흑마늘 어디에 좋다 그러던가요, 몸에?
예. 다 좋대요.
다 좋다고. 만병통치, 만병통치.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요거 직접 드실 거예요? 아니면 선물하실 거예요?
제가 먹을 것도 있고요.
네.
선물할 것도 있고요.
누구한테 선물하시려고요?
존경하시는 분.
아, 존경하시는 분이 누구니?
예. 저희 어머니 갖다 줘, 어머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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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님한테. 아, 그렇군요. 우리 하동에 하옹고 드시고 어머니 만수무강하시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어머니 이거 드시고 만수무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정동원입니다. 전 세계 차인의 염원을 우주총동원하여 저 정동원이 2022 하동 세계 차 엑스포를 응원합니다. 하동 녹차 많이 드셔서 저처럼 건강해지시고 국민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정동원입니다. 전 세계 차인의 염원을 우주총동원하여 저 정동원이 2022 하동 세계 차 엑스포를 응원합니다. 하동 녹차 많이 드셔서 저처럼 건강해지시고 국민 여러분도 함께 응원해주세요.